제가 오늘 준비한 동작은 피겨헤드라는 동작이에요.
오, 피겨헤드요?
네, 피겨헤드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어떤 게 생각나세요?
약간 김연아 선수를 제가 되게 좋아했는데 그 피겨스케이팅 할 때의 그 피겨 동작인가요?
근나 씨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런 것 같긴 하네요.
네.
원래 피겨헤드는 피겨 동작에서 따온 건 아니고요.
네.
배 머리에 앞에 이렇게 나무나 아니면 여성상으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그런 걸 피겨헤드라고 하거든요.
네. 네.
보신 적 있으세요? 어떤 건지 떠오르세요? 앞에 이렇게
네. 대충 감이 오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배는 잘 모르겠는데 네, 외국 배 앞에 이렇게 길게 그걸 피겨헤드라고 하거든요.
네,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보통 여성의 상을 거기에 올려놓기는 해요.
네.
그런 모양을 본딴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일단 제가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겨드랑이로 받치는 건가요?
네, 겨드랑이랑 다리로. 어떻게 피겨헤드 형상이 생각이 나나요? 동작을 보니?
네, 근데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까지 중에 가장 어려운 동작.
네.
손은 쓰지 않습니다.
손은 쓰지 않고.
손을 쓰지 않고 겨드랑이와 우리 오금 많이 단련됐잖아요.
네.
오금으로 잡고 있을 거예요. 일단 이 동작도 안전하게 바닥에서 먼저 해보고 위로 올라갈게요.
네.
자, 폴 뒤에 서서 우리 위에서 한다고 생각하고 climb 모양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양손은 얼굴 위치에 폴을 잡아줄 거고요. 오른손이 아래쪽에 있는 게 조금 더 힘을 잘 쓸 수가 있어요.
네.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왼쪽 옆으로 꺼낼 거예요. 꺼내서 오른쪽 오금으로 폴을 걸고 왼쪽 다리는 뒤로 보내서 발등이나 발등으로 폴을 걸 거예요.
뒤로? 오, 되게 복잡한데요?
잘했어요. 복잡하죠?
네.
점점 복잡해질 거예요. 이제 몸을 끌어당기면서 오른쪽 겨드랑이에 폴을 가져올 거고요.
네.
오른손을 앞으로 쭉 뻗을, 오른손 앞으로 뻗고 왼손을 앞으로 뻗을 거예요.
아, 오른손.
이 자세가 되면 이제 왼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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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를 최대한 꺾어서 정말 피겨 스케이팅 하는 것처럼 버텨줄게요.
저게 끝이에요.
잘했어요. 살짝 복잡하죠?
바닥에서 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요?
맞아요. 바닥에서 하는 것도 힘든데 위에 올라가면 조금 더 힘들어요.
네. 아, 그래요?
일단 오른쪽 겨드랑이랑 오른쪽 오금 허벅지 바깥쪽 각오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네.
바닥에서 한 번 더 하고 올라가 볼까요?
네. 순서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순서가 우리 climb 모양에서 오른손이 아래, 왼손이 위에.
모양에서 네.
오른쪽 다리부터 꺼낼 거예요. 걸고 왼쪽 다리 뒤로 보내. 배 힘주고 다리 뒤로. 옳지. 그대로 오른쪽 겨드랑이 감싸면서 옳지. 오른손 앞에, 왼손 앞에, 왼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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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완전 꺾을 거예요. 옳지. 잘했어. 다시 폴을 왼손 잡고 오른손 잡고 다리 풀어서 착지할 거예요.
근데 뒤로 너무 안 꺾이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폴린이니까 괜찮아요.
네. 이게 저의 최대 꺾은 건데 많이 안 넘어가는 것 같아요.
아직 불안해서 많이 안 넘어갈 거예요.
오.
이게 겨드랑이랑 다리가 잘 잡히면 나중에 더 많이 넘길 수 있어요.
아, 오금과 겨드랑이의 힘으로 잡는 건가요?
네, 오른쪽 겨드랑이와 오른쪽 오금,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으로 한 번 더 밀어줄 거예요. 그냥 오금만 잡고 있는 게 아니고 바깥쪽으로 폴을 밀어주면서.
아,
하지만 엉덩이는 빠지면 안 돼. 엉덩이는 안으로 쑥 넣어줄 거예요. 엉덩이 안으로. 그렇게 다리 조금 더 내리세요.
이렇게요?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아,
그러면 허벅지 바깥쪽 걸기가 더 좋아지죠?
네.
할 수 있어요.
아, 너무 뭔가 생각보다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어떡하죠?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겁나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올라가 볼까요? 오른발, 옳지? 왼발, 옳지? 양손 꽉 잡고 몸을 이쪽 옆으로 뺄 거예요.
잡고
자, 몸 빼면서 오른쪽 오금, 왼쪽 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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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발등 밑으로 쭉 내려.
발등. 네.
옳지? 오른쪽 겨드랑이 감싸서 엉덩이 안에 옳지.
겨드랑이 감싸고.
손 앞으로, 왼손 앞으로.
네.
옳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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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꺾이지 않게.
예.
옳지. 오, 어때요?
아, 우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진짜 아파요.
허벅지 바깥쪽 아프죠?
<laughs> 숨을 못 쉴 뻔했어요.
<laughs>
너무 아픈데요?
폴을 타다 보면 숨맛 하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숨 쉬면은 떨어질 것 같아서 숨을 못 쉬겠어요.
떨어질 것 같죠? 무산소 운동했다고 생각하십시오.
네. 아니, 지난 시간에는 엘보도 아프고 지난 시간에는 어깨도 아프고 이랬는데 오늘은 허벅지가 너무 아픈데 제가 어디를 단련해야 더 이상 아프지가 않은 거예요?
폴은 다 단련을 시켜야 돼요.
전부 다요?
네, 전부 다.
약간 전신 운동인 거예요?
네, 전신 운동이에요.
아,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근나 씨가 잘 안 되는 부위가 왜 그런지 저를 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자, climb. 올라가서 양손 폴 꽉 잡고 오른쪽 다리, 왼쪽 발등, 오른쪽 겨드랑이 한 손씩 앞으로. 겨드랑이 힘 쫙 주고 그대로 상체 뒤로 뒤로 뒤로
와, 유연하시다.
잡고 사뿐히 착지.
네.
착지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사뿐히 착지까지 할게요. 자, 근나 씨 해봅시다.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오른발, 왼발, 옳지? 올라가서 몸 꺼내야 돼.
그다음 뭐였다? 아, 몸을
꺼내서 옳지? 옳지?
돌아가는데요, 몸이?
응.
왜 돌아가지?
배에 힘을 주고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Climb. 손 잡고 옳지. 오른쪽 오금, 왼쪽 발등 거세요. 왼쪽 발등, 옳지?
발등? 아, 맞다.
아니, 오른쪽 겨드랑이 앞으로, 왼손 앞으로, 옳지?
아, 이거 아닌데? 겨드랑이 앞으로, 아래서 앞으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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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잘했어요. 폴 잡고 가볍게 착지.
아.
근나 씨 이제 배운 게 많으니까 팔이 막 헷갈리죠.
네.
이게 배운 게 많아질수록 팔, 다리, 오른쪽 왼쪽이 많이 헷갈려질 거예요.
그러니까요. 순서도 헷갈려요, 머릿속에서.
맞아요. 그래서 한 동작 한 동작을 내 몸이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방금 해보니까 전에 했었던 동작들이 머릿속에 막 떠올라가지고. <laughs>
자꾸 그 동작으로 연결이 되죠.
네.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올라가서 실수로 스네이크 동작을 하려 했었는데 만약에 제가 거기서 스네이크를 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네이크를 하면 중심을 잘 못 잡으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 그 항상 조심해야겠어요.
그럼요.
<laughs>
폴은 두 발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절대 손을 폴에서 놓지 마시고 떨어지는 거를 항상 유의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해요.
네. 네. 네, 앞으로 더 집중해서 동작 해볼게요.
집중해서 동작하는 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돌면서 해봐야겠죠?
아, 네, 또 돌아요? <laughs> 네.
<laughs> 돌아야죠.
네.
자, 좁시다.
네.
자, 이제 스피닝 폴에서 해볼 건데요.
네.
피겨헤드는 초보자가 스피닝으로 했을 때 정말 예쁜 동작이에요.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동작이에요.
기대되는데요. 근데 혹시 이거 스핀 돌면서 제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나요?
일단 순서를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이 동작은 크게 뭐 유의할 사항은 없는데 무조건 착지.
네.
착지할 때만 사뿐히 잘 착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올라가서 양손 꽉 잡고 몸 꺼내서 다리 정확하게 걸고 겨드랑이 끼고 그대로 왼손 뒤로
아, 네.
착지. 사뿐히 착지까지 기대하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laughs> 크게 한숨 쉬고. 자, 스핀 주면서 옳지. 자, 다리 자, 몸 꺼내서, 몸 꺼내서 딱 몸 걸고 왼발, 왼발 어딨어?
오, 씨, 왜 이래, 왜 이래.
왼발, 왼발, 옳지.
왼발, 아, 맞다. 그 다음.
오른쪽 겨드랑이. 옳지. 뒤로 뒤로 엉덩이 뒤로 안 빠지게. 엉덩이 다 <laughs> 앞으로.
네?
자, 어쩌다 착지가 됐지?
미끄러웠나 봐요.
엉덩이가 끝까지 안 올라갔어요.
엉덩이요?
어지러우니까 엉덩이를 다 안 올리고 반만 올라간 상태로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엉덩이 더 쭉 올라가서.
네.
다시 해봅시다.
다시 한번.
다리 높게 피겨헤드 예쁘게 갈게요.
여기서?
거기서 자, 손 조금 더 얼굴 가까이, 손은 양손은 얼굴 가까이, 왼손도 얼굴 가까이 그대로 몸 옆으로 꺼내서 옳지.
어지러워. 어지러워.
왼발.
멈추는데요?
아니에요. 제가 돌려드릴 거예요. 엉덩이 앞으로 밀어.
아!
옳지. 허벅지 뒤로 꽉 잡고. 옳지. 옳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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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다. 성공인가요? 성공. 성공이 아니에요?
자, 살짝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안 돼.
엉덩이.
엉덩이 앞으로 밀어서 그래야 되는데 엉덩이가 지금 뒤로 빠졌어.
아, 엉덩이를 앞으로.
엉덩이 더 앞으로 밀어서.
더 앞으로.
그리고 양손이 얼굴 가까이 있어야지 몸을 꺼냈을 때 힘을 더 잘 받을 수 있어요.
네.
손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힘이 더 잘 안 들어가실 거야.
접고 얼굴 가까이 있어야지. 잡아당기면서 몸을 앞으로 꺼낼 수가 있어요.
가까이 이번에 성공하는 걸로.
한 방에 끝냅시다.
네, 한 방에.
할 수 있어. 자, 세게 돌면서 옳지? 엉덩이 위로 쭉. 옳지? 얼굴 가까이 손 잡고. 너무 잘했어.
너무 빨라요.
자, 옳지. 코인까지 하면 더 예뻐요.
코인.
오른손 앞에, 왼손 앞에. 자, 그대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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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
아우. 자, 허리가 너무 아파.
정말로 성공했어요, 이번에. 허리가 아파? 다른 데보다 허리가 더 아파요?
아, 갑자기 허리가 안 쓰던 허리를 꺾어가지고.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아, 정말요?
와우. 정말 물 올랐어, 물 올랐어.
드디어 성공. 선생님, 제가 복습하고 연습을 하면서 느낀 건데 폴을 한번 실패하면은 계속 실패하는 것 같더라고요. 딱 마음을 굳게 먹고 한 번에 동작을 시도해서 단 한 번에 끝내야 이게 뭔가 제게 되는 것 같고 동작도 잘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계속 쓸리다 보면 아파서 연습을 더 하고 싶어도 솔직히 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되도록이면 정확한 동작으로 정말로 한두 번 만에 딱 끝내는 게 좋긴 한데 솔직히 그게 쉽진 않아요.
네. 못해요. 네, 그쵸.
처음엔 정말 수많은 연습을 해야지 한 번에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
<laughs> 큰 깨달음을 얻으셨네요.
<laughs> 제가 그동안 맞아요. 그동안 너무 멍도 많이 들고 아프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계속 아픈 데가 쓸리다 보니까 너무 아파서 도중에 진짜 포기하고 싶었는데 이제는 그 아픔을 좀 이겨내고 그 고통을 좀 딛고 일어나서 바로 하니까 이제 좀 동작도 좀 원활하게 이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잘한 것 같아요.
계속 따라오시면 나중에 그 고통을 즐기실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그냥 쓸리는 것 자체를 너무 아파하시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쓸리고 멍이 드는 거를 느끼면서 굉장히 뿌듯해하세요.
<gasps> 아픔을 즐기는 건가요?
네, 고통을 즐기게 되는 날이 온답니다.
그래요? 저는 아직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그쵸? 아직은 폴린이라서 고통은 그냥 고통일 뿐인데 점점 뒤로 갈수록 점점 신기하고 재밌는 동작들을 배우면 배울수록 그 고통 정도는 크게 개의치 않고 그냥 하게 될 거예요.
네. 아, 정말요?
그날이 올 때까지 더 열심히 해봐요, 우리.
네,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